경기도민 입장에서 감사의 박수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단순한 이름의 문제라고 하시지만 우리 경기도민들 또 경기도 입장에서 매우 중요한 일이어서요. 이제 상생하는 대등한 지방자치단체로 존중받고 같이 함께 나갔으면 좋겠고요. 그 길을 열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조광한 남양주 시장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남양주시장 조광한입니다. 국토교통부와 우리 시가 사전 협의를 통해 완성한 근본 3기 신도시 사업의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본 3기 신도시 사업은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서울 지역 주택난 해소와 자족 기능을 상실한 채 서울의 위성도시이자 배드타운으로 전락한 우리 시를 경제 중심 자족 도시로 만들어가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우리 시는 수도 서울의 중심은 물론 강남으로부터도 20km 이내에 위치해서 지리적으로는 도시가 낙후될 수 없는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개발 제한구역과 상수원 보호구역, 군사시설 보호구역 등 각종 규제와 중첩으로 인해 제대로 된 도심이 없는 안타까운 도시의 현실이었습니다. 산발적인 도시개발로 인해 인구는 급격히 증가한 데 비해 도시개발로 갖추어야 할 도로와 교통, 문화시설 등 각종 도시 인프라가 매우 취약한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우리 시가 안고 있는, 경기도의 대부분의 도시가 안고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만 가장 큰 문제가 교통 문제입니다. 서울로 출퇴근하는 시민들은 부족한 광역교통 체계로 인하여 출퇴근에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하는 현실에서 국토부에서 적극적으로 그 해결의 의지를 보여주셔서 수석대교의 건설과 수도권 외곽순환도로의 우회도로 건설 등 도로교통의 개선 및 편리한 대중교통의 제공은 우리 시민들의 출퇴근 편의만이 아니라 수도권 시민들이 저희 시로 접근하는 접근성의 향상은 물론 수도권 동북부와 강원도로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교통 체계는 개선되어야 하며 특히 대중교통 중에서도 철도의 혁신적인 개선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에 맞닿아 있는 도시 중에 순수한 도시철도 기능이 없는 유일한 지역이 저희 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4호선의 8호선의 연장을 추진 중이지만 그 혜택은 일부 지역에 한정되어서 우리 시의 중심을 관통하는 경춘선의 성능 개선이 이루어져야만 도시의 자족 기능과 대중교통의 혁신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GTX-B 노선 조기 추진과 함께 경춘선을 분당선 또는 7호선과 직결 연결하는 것이고, 더불어 6호선과 9호선의 연장이 함께 진행된다면 도시의 완전한 자족 기능을 만들어 갈 수 있으며, 이것은 신도시 3기 사업의 성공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의 출발은 철도이기에 이번 신도시 사업을 통해 철도 교통의 획기적인 개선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이러한 바탕에서 양질의 일자리도 만들어지게 되고 사람들이 모여들면 도시가 활성화되고 문화 기반과 도시 인프라는 자연적으로 활기를 띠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남양주 시민 여러분, 이번 3기 신도시 건설은 우리 시가 당면하고 있는 각종 문제를 해소하고 더불어 수도권 동북부의 거점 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가는 계기가 되리라 확신하면서 정부 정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3기 신도시 사업의 추진 방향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철도 교통의 혁신적 개선을 통해 시민의 교통 불편을 완전히 해소하고, 둘째는 경제 중심 권역 조성을 통해 양질의 일자리 제공과 자족 도시의 기반을 만들어 나가며, 셋째는 도시의 중심 기능의 회복과 각 생활권별로 부족했던 부분들을 획기적으로 개선해서 저희 도시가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성장해 나가는 계기를 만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시는 2030년까지 자족도시의 기반을 갖추고 2050년까지는 전국 제1의 도시로 성장하려고 하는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신도시 사업이 그 첫걸음으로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리며 사업구역에 포함된 지역 주민과 이해관계인들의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고, 이번 신도시 사업에 함께 참여해 주신 우리 김현미 장관님과 이재명 경기지사님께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김상호 하남시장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상호 하남시장입니다. 정부의 신도시 지구 지정 제안에 대해서 협의해가면서 저는 우리 하남시가 더 빛나는 명품 도시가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번 신도시 건설을 통해서 하남시는 서울의 주거용 배후도시가 아니라 경기도의 중심도시, 사통팔달의 살기 좋은 도시로 변모할 것입니다. 하남시가 추진해 나갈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중부고속도로 만남의 광장을 포함하는 천연동, 교산동 일대에 판교의 1.4배에 이르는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4차 산업의 중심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약 28만 평의 부지에 첨단산업 융복합단지를 조성하고 중부고속도로와 만남의 광장을 활용한 스마트 모빌리티 4차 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또한 친환경 산업, 바이오 헬스 산업을 육성하고 메디컬, 뷰티 전문 시설과 의료기관을 유치하겠습니다. 춘궁동의 이성산성과 광주 향교를 중심으로 문화산업단지를 조성하고 한성백제박물관, 역사문화공원 등 관광이 중심이 되는 하남시를 만들겠습니다. 단순한 주택 공급이 아닌 춘궁동의 고골밸리를 중심으로 자연 친화적인 명품 생태 주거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이번 교통대책에서 밝혔지만 지하철 3호선을 연장하고 건설 중인 지하철 5호선과 연계하는 환승 시스템 건설 건의를 정부가 확정지어 주셨습니다. 김현미 장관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남시는 수서까지 20분, 잠실까지 25분, 판교보다 훨씬 가깝고 편리한 4차 산업 중심 도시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주민 대책 등 정부와 협의하면서 빛나는 도시 하남시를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김종천 과천시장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과천시장 김종천입니다. 1979년 정부 종합청사 이전 사업과 함께 신도시로 조성된 과천시는 산업적 기반이 전무함에도 행정도시로서의 자부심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정부 청사가 세종시로 이전하면서 행정도시로서의 정체성을 잃고 지방재정제도 개편으로 재정 여건도 악화된 상황에서 재건축과 대규모 주택개발 사업으로 도시의 모습이 급격히 변하고 있어 과천시는 새로운 도시의 정체성을 찾고 산업기반 등 자족 기능을 갖추는 것이 시대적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과천시는 정부의 대규모 사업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과천시의 장기 발전을 위해 능동적으로 대응하기로 하고 정부와 협의 과정에서 대규모 개발 사업이 과천시를 위한 개발 사업이 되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하였고, 정부는 이러한 과천시의 요청을 받아들여 과천시의 공공주택지구 지정을 하되 도로, 공원 등 기반시설 용지를 제외한 개발 가용지의 절반가량을 과천시의 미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도록 자족 용지로 개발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정부 청사 이전 후 과천시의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었고, 이전 두 정부에서 진행된 두 개의 주택개발 사업 당시 실질적인 광역교통 개선 대책이 세워지지 않았던 점을 고려하고 현 시가지 지역의 동반 성장을 도모하기 위하여 GTX-C 노선 경유지를 과천으로 확정하고 과천 위례간 경전철도 현 시가지까지 연장하는 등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세우기로 합의하였습니다. 과천시는 이번 개발 사업을 통하여 정부의 정책에 협조하는 한편 정부 종합청사가 과천으로 처음 이전하면서 새 도시가 되었듯이 지속가능한 자족도시, 새로운 과천으로 변화 발전하는 기회가 되도록 시민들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박형우 계양구청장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예, 인천의 계양구청장 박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중앙정부와 같이 우리 계양구가 함께 참여하게 돼서 아주 뜻깊게 생각을 하고요. 우리 계양구는 인구 32만의 전형적인 도농 복합도시이며 전체 면적의 54%가 개발 제한구역으로 각종 개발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지역입니다. 특히 일자리 등 경제 분야에 가장 큰 어려움이 있는 도시이기도 하죠. 그동안 우리 계양구에서는 일자리와 경제 분야에서 자족도시 능력을 갖추고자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중에서도 2010년부터 추진하여 준공을 앞두고 있는 서운 일반산업단지는 부경제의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계양구에서는 오늘 발표되는 수도권 주택공급 방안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업이 단순히 아파트를 공급하여 부동산 경기를 안정시키고 우리 구의 인구를 유입시키는 기능에 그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공약한 계양 테크노밸리를 지원하는 공공주택지구로 만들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업이 우리 구민들께서 바라는 방향으로 성공적으로 추진되기를 바라며 구에서도 우리 구가 갖고 있는 이점을 최대로 활용하여 인천 발전과 또 우리 구 경제와 일자리 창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MOU 체결 행사가 있는 관계로 두 명의 기자단 질의만 받고 MOU 체결 행사 끝난 후에 소관 실국장이 계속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